감홍이 안녕.
임선비의
안녕하세요. 언니 반팔 보내주면 입을 거예요? 무슨 반팔인데, 감홍아? 대리 형님 굿즈 티가 나왔는데, 야, 벌써 내조하는 거야? 나한테 보내준다고? 사라는 거야 혹시? 사셔야 한다. <laughs> 얼마야 얼마야? 12만 4천원. 야, 날강두. 아니야, 좋은 일에 쓰는 건가? 아, 좋은 일. 아, 그래. 저랑 게리님 데이트 비용. 야, 이 쌍년. 아니, 강제로 구매하게 됐네. 아, 혹시 그 사진은 있고, 사진도 없고, 아, 그냥 사진도 없고 돈부터 내놔라. 와우. 사이즈 뭐로 보내드려요? 언니야 M 사이즈면 괜찮지 않을까? 아, 너 2X 라지밖에 없어. 그냥 <laughs> 입어야 돼? 야, 그럼 괜찮아. 그냥 무릎까지 내려오는 뭐 원피스로 다 입지 뭐. 바닥에 질질 끄고 다니지 뭐. 설마 여기 뭐 가슴팍에 뭐 게리님 얼굴이 박혀있거나 그런 건 아니겠지? 언니 입고 유튜브 찍으면 되는 거지?
하이불
유튜브 올리실 거면 <laughs> 수익 70% 주셔야 돼요. 야, 이 개년아! 야, 경민아 무슨 일이야? 아니야 말해봐. 경민아 무슨 일이야? 선비야 넌 연애 안 해? 아! 너 요즘 외롭니? 비도 추적추적 내리고 그러니까 또 우결할 상대가 필요해? <laughs> 뭔 개소리세요. <laughs> 오늘의 먹방은
쳤다 10년. 오늘 옷 수거함에서 꼴인 건가요?
야, 비 오는 날이라서 내가 노란색으로 말이야 하나 입고 왔는데 말이야.
풍선 55개 룰렛 아봉 1분. 키 120 인정하시면 아무 말 말아주세요. 솔직히 내가 각 잡고 하면 아프라카 여캠들 캠 키지도 못한다. 우동 안 해.
바퀴벌레.
누님 우동면이 사마귀에서 갓 나온 통통한 연가시 같아요. 국물에 초파리 있다.
여기까지 먹을게요. 인중에 우동살이 낄 수 있나요? 당신이나 껴보세요.
누나 방종 리액션 해줘.
방종 리액션이 뭐야? 방종을 해버리라고? 3분만 쉬고 바로 리액션 갈길게요. 아, 지금 바로 해버릴까? 운전 중이시래. 아, 그래요? 운전 중이시면은 귀로 들으셔야 되잖아. 노래 한 곡 갈길까요? 퇴근길에? 적적하시니까. 어때요? 아니야, 브론즈 새끼야. 아니, 이렇게 또 적적하니까는 지랄하지 마.
목 쳤다 10년.
야, 뭔 간접살인이야. 말이 심하잖아. 그러면 뭐 해드릴까요? 아, 그럼 신나는 노래 댄스 쳐드릴 테니까 노래만 들으세요. 그러면
난 예술이야. 난 예술이야.
어떠신가요?
우리 할머니도 그것보다 잘 추겠다.
야, 그러면 할머니랑 나랑 댄스 배틀 한번 붙을까? 자식아? 아니, 패드립이 아니고, 아니 제가, 아니 할머님,
갑자기 탈룰라를 한다고.
아니.
누나 미안. 3년 전이면 가능했을 텐데.
잘못 말했어요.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저녁 드셨다면 잠깐 피해주세요.
Expecto Patronum!
야, 누가, 야, 오늘 역대급이라 그랬어, 얼굴. 면상 역대급이라고 누가 그랬어? 아, 왜 역같이 생겨, 이 새끼야. 너 삐리삐리 병신이니?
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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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발추기고.
아우, 아우, 아우.
얼굴도 못생긴 새끼.
아, 이거 난방이 보니까 곁땀 나네. 이거 묻은 거 아니지? 터치가 누래졌다고요? 아니야. 아, 냄새 안. 귀 터질 뻔했네. 야, 이거 소리가 왜 이렇게 커? 어씨.
못생긴 새끼 존나 말이 많노 시벌놈아.
그건 바로 너.
인중에 문제 있냐고.
인중에 문제 없어요. 원래 이래요.
턱에 여드름 짜기 가능.
아, 그거 안 돼요. 지금 이거 딱지 앉은 거여가지고. 누나 볼 통통해져서 귀여워진 것 같아요. 만져볼래?
미드만 없겠냐? 빵댕이도 없쥬.
빵댕이 있어!
게리, 하트 에이도 너무 큰 거 아닌가요?
빵댕이! 야, 무슨 소리야!
김치맛 아이스크림 먹다 흘리면 바로 발가락으로 떨어지는 게 사실인가요?
뭐라는 거야? 발가락으로 팍 차버릴까 보다, 이씨.
얼굴도 못생긴 새끼 존나 말이 많노 시벌놈아.
임선비.
돼지.
섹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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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선비.
섹스.
생무새 하지 마세요.
O O O Power Jacks.
아, 쟁무새 하지 마세요.
야 손예진.
왜 불러? <laughs> 아.